초비상 기상심층 리포트. 한반도 기온 붕괴와 슈퍼태풍 이십사 호의 이중공습, 계절이 무너진 시월의 대혼란. 시월의 하늘이 광기를 드러내고 있다. 한반도는 지금 한겨울의 냉기와 열대의 분노가 동시에 폭발하는 전장 위에 서 있다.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한기가 몰아치며 대륙의 공기를 얼려버리고, 남쪽 바다에서는 제이십사 호 슈퍼태풍이 괴물처럼 몸집을 키우며 북상 중이다. 하늘과 바다, 대륙과 해양, 네 개의 세력이 동시에 충돌하면서 지금 이 순간 한반도는 그 어느 때보다 불안정한 대기 위에 흔들리고 있다. 한반도 상공, 얼어붙은 공기와 폭풍의 포효. 기상청 분석에 따르면 시월 중순 들어 시베리아 상공의 찬 공기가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남하하고 있다. 이 한기는 한반도 상공을 감싸며 마치 기상방벽처럼 태풍의 북상을 막고 있다. 그러나 그 방벽의 가장자리에서는 다른 현상이 벌어진다. 열대에서 올라온 뜨거운 공기가 이 벽과 충돌하면서 폭발적인 대류 불안정이 형성되는 것이다. 그 결과 이번 주말 한반도 전역에 걸쳐 짧고 강력한 폭우, 태풍급 돌풍, 천둥 번개가 잇따를 가능성이 높다. 설악산에는 이미 첫눈 소식이 예고됐다. 동시에 제주도 남쪽 해상에는 초속 사십 미터의 폭풍이 포효하고 있다. 남과 북의 극단적인 기류가 한 나라 안에서 충돌하는 이 기이한 상황. 이는 단순한 이상기후가 아니라 기후 시스템이 균열되는 초기 신호로 분석된다. 계절의 붕괴, 여름, 가을, 겨울이 뒤섞인 한반도. 지금 한반도는 계절이 사라진 땅이다. 제주와 남해안은 여전히 열대야가 남아있고 중부는 가을의 잔향 속에 잠시 숨을 고르지만 북부와 산악지대는 이미 겨울의 기온으로 급전환했다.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 도를 가까스로 넘는 동안 설악산의 아침 기온은 영하권에 진입하고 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세 계절이 공존하는 현상은 기후학적으로 계절 혼합 현상으로 불린다. 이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대기순환이 비틀리면서 각 계절의 공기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는 상태를 말한다. 올해 시월은 바로 그 붕괴의 실험장이 되고 있다. 제이십사 호 슈퍼태풍, 남중국해에서 태어난 괴물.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 발생한 열대 저압부는 이미 태풍 이십사 호로 격상됐다. 중심기압 구백삼십 헥토파스컬, 순간 최대 풍속 육십 미터 퍼 세크. 이 수치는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슈퍼태풍으로 분류되는 수준이다. 현재 태풍은 루손섬을 관통해 남중국해로 진입 중이며 이후 경로는 베트남 중부 또는 하이난섬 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크다. 문제는 이 태풍의 에너지다. 북쪽의 차가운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버티고 있어 북상은 어렵지만 그 대신 남해안과 제주 해상에는 간접 영향으로 폭풍성 비바람과 높은 너울이 밀려올 전망이다. 기상청은 이번 태풍이 직접 상륙하지 않아도 해상 풍랑과 간접 강풍이 태풍급 피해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동풍강수, 태풍급 돌풍, 가을 폭풍의 전조. 한랭전선이 통과할 때 동해안에는 동풍강수가 집중된다. 찬 공기가 해안을 따라 내려가면서 따뜻한 해수면과 맞부딪혀 짧은 시간 동안 폭발적인 비구름을 만들어낸다. 이로 인해 영동 지역은 좁은 범위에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와 태풍에 버금가는 강풍이 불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이번 시스템은 일반적인 저기압과는 달리 상층 제트기류의 흐름과 한랭전선이 결합되어 소형 폭풍세를 형성할 가능성이 있다. 이는 도시 지역의 단전, 교통 혼란, 해상 풍랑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홋카이도는 눈, 한반도는 혼돈. 일본 홋카이도에서는 이미 첫눈이 관측됐다. 이는 극소용돌이가 평년보다 남쪽으로 내려온 결과로 한반도에도 그 영향이 일부 미치고 있다. 즉, 북극의 냉기가 이미 동아시아 상공까지 확장된 것이다. 이로 인해 시월임에도 불구하고 한반도는 초겨울형 대기 패턴으로 진입했다. 다음 주에 일시적 맑음, 그러나 진정한 평화는 아니다. 주말 이후 비구름이 물러가면 전국적으로 맑고 쾌청한 하늘이 잠시 찾아올 것으로 전망된다. 그러나 이 맑음은 휴전 상태에 불과하다. 기압계는 여전히 불안정하고 북쪽의 한기가 남하를 멈추지 않기 때문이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주말 이후에도 잦은 파동이 이어지며 또 다른 한랭전선 또는 소형 폭풍이 연이어 한반도에 접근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본다. 기상은 경고하고 있다. 지금 한반도는 계절의 균형을 잃었다. 태풍은 남쪽에서, 한기는 북쪽에서, 그리고 그 사이에 인간들은 기후의 혼돈 속에 서 있다. 겨울의 문이 열렸다. 그리고 바다에서는 여전히 태풍이 포효하고 있다. 올해의 시월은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니다. 그것은 기후 붕괴의 서막, 인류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기후의 경계선을 넘었다는 자연의 선언이다.
겨울의 망령이 깨어났다. 초가을 한반도를 삼키는 냉기와 태풍 이십사 호의 충돌. 기상학자들은 지금의 이상징후를 겨울형 저기압의 조기 출현이라 정의한다. 즉, 계절이 스스로의 질서를 잃고 있다는 경고다. 지구의 기류는 뒤틀렸고 한랭전선은 평년보다 삼 주 이상 빠르게 남하하고 있다. 대류권 상층에서는 북극의 찬 공기가 폭포처럼 쏟아지고 그 아래에서는 여름의 잔열이 여전히 남해와 공중국해를 달구고 있다. 그 두 공기의 격렬한 충돌이 바로 제이십사 호 초강력 태풍의 에너지원이다. 일본 홋카이도에는 첫눈이 내렸다. 그리고 이번 주말 설악산에서도 올가을 첫눈, 초설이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단순한 계절의 풍경이 아니라 지구온난화가 만들어낸 계절의 붕괴 실험실 그 자체다. 비구름의 하층부에서는 비가 내리고 상층부에서는 눈이 내리는 이 기묘한 대기층의 중첩은 기상학적으로 계절 간 경계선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가을은 사라지고 여름과 겨울이 정면 충돌하는 기후의 전투가 열렸다. 다음 주 잠시 맑음, 그러나 평화는 환상이다.
비구름이 모두 물러간 뒤 다음 주 초반 한반도는 푸른 하늘과 맑은 공기를 되찾을 전망이다. 하지만 그것은 폭풍 전의 고요일 뿐이다. 대기 상층의 제트기류는 여전히 불안정하고 시베리아 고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의 경계는 갈수록 흔들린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경고한다. 이번 쾌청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한랭전선과 저기압의 충돌이 반복되며 가을은 더 이상 안정의 계절이 아닙니다. 지금의 하늘은 우리가 알던 시월이 아니다. 태풍은 늦게 오고 한기는 일찍 내려오고 바다는 여전히 뜨겁다. 하늘은 사계절의 기억을 잃고 혼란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이것은 단지 날씨의 변덕이 아니라 기후 시스템 전체가 균형을 잃어가고 있음을 알리는 조용한 경보음이다. 대한민국 지역별 상세 기상예보. 시월 중순 기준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날씨 대체로 맑다가 주말 오후 한랭전선 영향으로 비 시작, 밤사이 그침, 강수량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기온 아침 칠에서 구 도, 낮 십팔에서 이십 도. 특징, 비가 지난 후 북서풍이 강하게 불어 일시적으로 겨울 초입 같은 찬 공기 유입. 일요일 새벽 체감온도 삼 도까지 하락. 강원도 날씨, 동풍 영향으로 동해안 비, 산간 지역 눈 또는 진눈깨비, 강수량 영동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영서 십 밀리미터 내외. 기온 산간 마이너스 일에서 이 도, 평지 오에서 십오 도. 특징, 설악산 등 고징의 첫눈 가능성, 번개 돌풍 동반, 체감온도 급강하 주의. 충청권 날씨, 초반 맑음, 주말 한랭전선 통과 시 비, 이후 차갑고 맑음. 강수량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기온 아침 육에서 팔 도, 낮 십칠에서 십구 도. 특징, 비구름 통과 시 순간 돌풍, 강한 소나기 가능. 전라권 날씨, 정체전선 남하로 남해안 중심 폭우, 강수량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일부 해안 팔십 밀리미터 이상. 기온 아침 구에서 십이 도, 낮 십팔에서 이십 도. 특징, 비 후에도 강풍 지속, 해상 풍랑특보 가능성 높음. 경상권 날씨, 남해안 및 동해안 중심 장시간 비, 강수량 남해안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영동 삼십 밀리미터 내외. 기온 아침 십에서 십삼 도, 낮 십구에서 이십일 도. 특징, 비 뒤 북서풍 강세로 체감온도 삼에서 사 도 낮아짐. 제주도 날씨, 한랭전선 플러스 정체전선 동시 영향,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 폭우 가능. 강수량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 기온 아침 십오 도, 낮 이십일 도. 특징, 밤사이 강풍, 풍랑 동반, 해상 매우 거침, 항공편 지연 및 결항 가능. 기후의 질서가 붕괴되고 있다. 이번 한랭전선의 조기 남하와 태풍 이십사 호의 북상은 단지 날씨 변화가 아니다. 지구의 에너지 순환이 이미 뒤틀렸고 한반도는 그 기후 불균형의 최전선, frontline 위에 서 있다.
기상은 기억을 잃었다. 그리고 인간은 그 결과를 직접 견뎌야 할 시대에 들어섰다.
긴급특보, 슈퍼태풍 이십사 호와 한반도 전역의 위험 경보. 태풍 이십사 호의 현재 상황과 예상 경로. 현재 남중국해에서 발생한 제이십사 호 슈퍼태풍은 중심기압 구백삼십 헥토파스칼, 최대 순간 풍속 초속 육십 미터로 측정됐다. 필리핀 루손섬을 관통한 후 남중국해로 진입 중이며 남부 베트남과 하이난섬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다. 한반도에는 직접 상륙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간접 영향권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남해안 해상에서는 시간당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와 태풍급 돌풍, 해상 풍랑주의보가 동시에 발효될 가능성이 있다. 한랭전선의 남하와 겨울형 저기압의 출현. 북쪽 시베리아에서 내려온 한랭기단은 남하하면서 한반도의 대기순환을 뒤흔들고 있다. 이로 인해 동풍 강수와 폭우, 적란운 폭발이 잦아지고 산간 고지대에서는 첫눈과 진눈깨비가 동시에 관측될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들은 이를 겨울형 저기압의 조기 출현이라 부르며 가을임에도 불구하고 겨울과 여름의 극단적 기류가 충돌하는 비정상적인 기상상태라고 분석한다. 삼. 지역별 위험 상세 분석. 강원도 설악산. 첫눈 가능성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강수, 동풍 강수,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눈과 비 혼합. 위험, 등산객 및 산악활동 자제 권고, 강풍과 눈으로 인한 낙석, 산사태 가능. 제주도, 폭우, 시간당 최대 사십 밀리미터. 강풍, 순간풍속 삼십에서 사십 미터 퍼 세크. 위험, 항공 해상 운항 지연, 해안가 침수, 저지대 도로 통제 가능. 남해안, 전남 경남 해안 강수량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특징, 풍랑과 폭풍 조합, 해상안전사고 위험. 권고, 어선 낚시객 즉시 대피, 해안 접근 금지. 수도권 및 충청권, 강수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돌풍 동반 가능. 체감, 아침 다섯 시에서 여섯 시도, 낮에도 십팔에서 이십 도 전후. 위험, 교통 혼잡 및 순간 소나기 집중호우 대비 필요. 예상 피해 시나리오, 해상사고, 풍랑 강풍으로 선박 전복, 항로 통제, 농업 피해, 남부 전남 경남 지역 농작물 침수, 산악지역 위험, 강풍과 눈, 낙석, 산사태, 도심 피해, 갑작스러운 폭우와 돌풍으로 정전, 교통마비, 국민안전행동수칙, 즉시 대피, 위험지역 거주민은 정부와 지자체 대피 지침 준수, 해상안전, 어선 낚시객 즉시 안전구역 이동, 비상용품 준비, 식수, 비상식량, 손전등, 방수 의류 준비, 교통안전, 차량 운행 최소화, 침수지역 접근 금지, 정보 확인, 기상청 지자체 긴급 문자, 방송 실시간 확인.
사계절 폭풍의 시대가 시작됐다. 이번 주말 한반도는 여름의 열기, 겨울의 냉기, 가을의 잔재가 충돌하는 최악의 기상상태에 직면한다. 태풍과 한랭전선의 겹작용으로 산간 해안 도심 모두 위험이 존재하며 국민 개개인의 대비와 신속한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다. 기상은 더 이상 예측 가능한 범주에 머물지 않는다. 올해 시월 한반도는 계절 혼돈의 교차로에 서 있다.